남난처 채널의 주인장 캐릭답게 여전히 잘 키우고 있다. 다만 남들 다 쓰는 결점 무기도 버리고 무큐기에 올인해버린 탓에 현타가 심하다. 최근 대퇴갑을 빼는 바람에 쿨감소 장비는 남아있질 않은데 거기에 탄식 귀걸이로 넉넉하게 10% 올려쳤으니 당연한 결말. 그 덕에 현재 파티 사냥은 꿈도 못 꾸고 있지만 투토닝 하나 주면 어떻게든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래도 잡몹들이 스킬 한 방에 죽거나 진각으로 부스트 공을 박살내는 거 보면 여전히 내 로망은 죽지 않았다는 걸 실감할 수 있다. 대략 리스핀즈나 바칼에선 죽을 것 같기도 하고. 영진아, 넌 절대 퀵슬롯 스위칭은 막지 못할 거야, 그치? 크리에이터. 최근 과소모상변으로 세팅을 바꿨다. 순수상변에서 과소모상변으로 갈아타니 신세계니 뭐니 하길래 바꿔봤는데 딜이 오른 것 같긴 한데 정확히 얼마나 올랐는지까지 육안으로 비교가 안 돼서 여메카닉 장비를 과소모 장비로 바꾸는 계획은 철회했다. 그래도 크리에이터 출시 첫날부터 키운 애정 캐릭답게 spec up은 현재 진행형. 상의는 섀도우 블랙, 보장은 출혈수증 5%에 속광두개 저주수증 달린 커스텀 무장으로 교체할 계획이다. 목걸이는 룸버스 쿨증 30%가 거슬려서 홧김에 구매한 쿨회복 목걸이인데 이거 고분목으로 바꿔야 하나. 공격 횟수도 엄청나고 아이스 쉴드 덕에 생존력도 탑급이라 정말 강력 추천하는 직업 중 하나 라고 말하면 또 노잼이라 안 키운다 할 거죠. 각경돈나 남난처가 채널의 주인장이라면 여메카닉은 계정의 대들보 정도, 선발대, 버퍼 육성 등 온갖 일을 다 하고 있다. 왜 과소모 안 쓰냐고 하는데 지금도 충분히 세서 굳이 바꿀 필요를 못 느껴서 안 바꾸고 있습니다. 때가 되면 크리랑 아수라 바꾸는 것처럼 알아서 바꿀 테니 걱정 마시길. 그리고 이건 제가 여메카뽕의 치사량에 도달해서가 아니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도 이번 시즌 여메카 성능은 평균 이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다단히트 좋지. 이리저리 돌아다니는 남 랩터팔콘 스페로우로 혼내줄 수도 있고 소울급으로 개사기까진 아니지만 차라리 적당히 강력한 게 너프 걱정 없이 편안하게 게임할 수 있으니 오히려 좋지. 자체 상변 없는 거 빼면 다 갖춘 여메카닉 한번 키워보지 않겠는가. 노잼이라고 안 키운다 하지 말고. 버퍼, 이 버퍼는 무료로 해줍니다. 빨리 히슬 가서 입장권이나 챙겨야지.
열언처. 원래도 잘 키웠던 직업인데 결전무기까지 잘 받아서 재밌게 키우고 있다. 사실 열언처가 재밌는 건지 무기가 재밌는 건지 잘 모르겠다. 어쨌든 반동으로 뒤로 밀려나는 것 빼면 만족. 다만 너무 화강 하나에 몰빵해서 세팅하다 보니 던담딜이 개박살이 났는데 세라핀부터 힛을 보내놓고 서둘러 조치를 취해야겠다. 블레이드. 인심이 개나락일 때 나온 캐릭이라 첫 인상은 다 구겼던 녀석인데 지금은 강정우도 없겠다. 그냥저냥 잘 키우고 있다. 근데 새 시즌 시작되자마자 칼질당하고 다단히트 부족하고 마나 딸리고 그렇다고 상변수저도 아니다. 이번 시즌하고 후완성이 영 안 좋은데 앞으로 문제 없으려나 모르겠다. 나름 열심히 키우고 있는데 괜한 걱정이길 바란다. 아수라. 크리와 함께 과소무상변으로 갈아탔다. 다단히트 좋고 자체 감전의 홀딩기도 넉넉히 가지고 있어 이번 시즌과 궁합이 매우 좋은 것 같다. 추가적인 세팅은 버퍼, 열언처 세팅이 끝나는 대로 마무리할 예정. 뮤탈. 이번 시즌에서 성능이 어떤진 모르겠고 유기한 당할 만큼 재밌다. 결전 무기를 쓰고 있는데 진짜 뮤탈이라도 된 것 마냥 하늘에서 내려오지 않게 됐다. 초기엔 베릴 노예로 쓸 생각으로 악한과 소모를 갔었는데 주력으로 키울 거면 악한은 썩 좋은 선택이 아닌 것 같아 언젠가 상변으로 바꾸긴 해야겠다. 암제. 에테르나가 처음 나왔을 때 맨 처음 시너지 장비를 입혔던 캐릭인데 키우다 보니 생각보다 재밌었다. 언젠가 12강을 띄워서라도 암제를 키울 생각. 열애인저. 최근 이벤트 캐릭으로 키운 건데 내가 여건어라는 직업군이랑 코드가 맞는 건지 이 친구도 꽤 재밌더라. 이러다 여건어 사인방을 다 키우게 생겼다. 이벤트로 12강을 주면 이 녀석한테 줄 것 같다. 아직 레인저를 키워도 합법인 나이일 때 최대한 즐겨놓자. 다음 캐릭은 3군으로 강등당한 캐릭입니다. 요원. 분명 12강도 주고 클레압도 줬던 캐릭인데 요즘 들어 이 캐릭으론 파밍하기가 싫어졌다. 그래서 베리코릭스에서 피로도만 축내는 중. 1군, 2군, 3군 커트라인을 조정할 예정인데 이 녀석은 그냥 3군으로 내쫓던지 해야겠다. 이 외에도 검신은 현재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 중에 있습니다. 그 외에 언급한 한 캐릭은 싹 다 베릴로에라 언급할 거리도 없네요. 요즘 분위기가 흉흉한데 그래도 열심히 해보자고요. 아, 물론 던파 말고요.